우리나라에 부동산 불패가 있다면 커피 업계엔 스타벅스 불패가 있습니다. 그만큼 스타벅스는 전 세계에서 거대한 성공을 거두어 봤습니다. 스타벅스는 전 세계적으로 커피 업계의 거인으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1971년 미국 시애틀에서 시작된 이 기업은 현재 약 80개 국가에서 3에서 4만 개 이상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1600개 이상의 매장을 운영하며 한국은 매장 수 기준으로 세계에서 네 번째로 많은 국가입니다. 그러나 스타벅스가 모든 시장에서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이런 글로벌 성공에도 불구하고 호주라는 대륙에서는 스타벅스가 실패했습니다. 그리하여 호주에서 사업하면서 호주인을 무시하는 정책을 내세우게 되었습니다. 과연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스타벅스는 1996년 일본 도쿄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해외 진출에 나섰습니다. 이후 영국, 한국으로 확장하였고 심지어 스타벅스의 적대적인 중국에서조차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공이 스타벅스에 자만심을 가져다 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사실 스타벅스는 2000년 7월 시드니에 1호점을 내면서 호주에서의 커피 사업은 땅 짚고 헤엄치기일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호주는 인구의 75%가 매일 서너 잔의 커피를 마시는 나라로 커피 매출이 연간 약 60억 달러에 달하는 큰 시장이었습니다. 또한 커피 체인점 중에는 던킨 도너츠나 글로리아 진스를 제외하고는 큰 경쟁 상대가 없었습니다. 스타벅스는 커피의 불모지에도 대성공을 거두었는데 이렇게 확실히 커피 문화의 기반이 다 닦인 호주에서 실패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공격적인 확장에 나섰습니다. 도심에 오픈한 매장이 자리 잡기도 전에 교외에 연달아 체인점에 체인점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호주는 시드니와 멜번, 브리즈번 정도를 제외하고는 호주는 유동인구가 많은 나라가 아닙니다. 누가 봐도 시장성에 비해 욕심이 과했지만 스타벅스는 조금도 개의치 않았습니다. 대개 해외 진출은 시장 조사를 먼저 철저히 하고 2, 3개월 정도 매장을 열어 현지 반응을 보아가며 전략을 수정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하지만 스타벅스는 이를 모두 생략하고 미국에서 성공한 모델을 그대로 호주에 적용하려고 하였습니다. 미국에서 성공했는데 촌놈들이 호주인들에게 막무가내로 밀어붙인 거죠. 그리고 7년간 87개의 매장을 열며 최대한 빠르게 커피 시장을 점유하려고 했습니다. 스타벅스의 성공 모델을 요약하면 맛있는 커피를 편안한 공간에서 도시의 전문직인 여피족에게 제공한다입니다. 하지만 2008년에 스타벅스는 호주에서 3분의 2 이상의 매장을 닫아야 했습니다. 그 전까지 스타벅스는 호주에서 무려 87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약 1,400억 원의 적자를 감당할 수 없게 된 거죠. 스타벅스는 2008년에는 미국 본사로부터 큰 금액의 대출을 받아야 할 지경이 되었으며 호주에서 70개의 매장을 한꺼번에 폐쇄했습니다.
사실 스타벅스가 시작한 미국의 커피는 스타벅스가 들어서기 전 대부분 브라질에서 재배한 로부스타 품종이었습니다. 재배는 쉽지만 맛은 떨어지는 커피죠. 아라비카 품종이 더 맛있다는 건 모두 알지만 워낙 생산이 불규칙해 사업의 위험이 무척 컸습니다. 하지만 스타벅스는 이를 과감히 도입해 맛있는 커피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스타벅스가 들어서기 전 미국의 커피점은 그닥 편안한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스타벅스는 친구들이 모여 집만큼이나 안락한 공간에서 오랫동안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이러한 공간이 미국에서는 먹혀들었던 거죠. 사실 맛있는 커피와 편안한 공간이란 건 커피값이 비싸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가치를 알만한 사람은 우선 전문직과 도심의 회사원들이죠. 그래서 스타벅스는 한 도시에서 차근차근 점포를 늘려가는 것이 아니라 각기 다른 대도시의 도심에서 우선적으로 진출했습니다. 스타벅스의 이 세 가지 핵심 전략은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잘 통했습니다. 이 당시 스타벅스가 대성공을 거둔 중국, 일본, 한국 등은 미국보다 커피 문화가 낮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성공한 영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커피보다 홍차 문화가 더 강했던 곳이죠. 그런데 만능 열쇠처럼 보였던 이 핵심 성공 전략이 호주에선 씨알도 먹히지 않았습니다. 호주의 커피 문화는 1900년대 중반으로부터 이탈리아와 그리스 이민자들이 호주로 이주하기 시작하면서 호주인들은 에스프레소와 같은 커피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배경으로 인해 호주인들은 에스프레소를 기반으로 한 커피인 라떼인 플랫 화이트를 즐기게 되었고, 그들의 카페 문화는 유럽 스타일의 중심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도시 골목마다 자리한 6,500개의 작은 카페들이 스타벅스보다 수준이 높았기 때문입니다. 이미 호주의 카페는 단순한 커피숍이 아니라 친구와 가족, 마을 사람들과 카페 주인까지 함께하는 사랑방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호주의 바리스타들은 커피 취향을 이미 아는 단골 손님에게 주문도 받지 않고 늘 마시는 커피를 가져다 줄 정도였죠. 이렇듯 호주는 카페의 주인이나 바리스타와 개인적인 유대감과 친밀감이 매우 중요한 커피 문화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을 잘 알지도 못하는 바리스타에게 기계적으로 서비스를 받는 스타벅스의 문화는 호주인들에게 비인간적으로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호주 사람들은 스타벅스가 처음 열었을 때 반짝 호기심으로 가보고 다시 자신들이 잘 아는 바리스타가 자신의 입맛을 맞춰 커피를 타주는 전통의 단골 카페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가 스타벅스에 존재했습니다. 스타벅스는 설탕이 많이 든 커피를 주력 판매로 잡았는데 호주의 커피 문화를 만든 사람들은 1900년대 중반에 이민 온 이탈리아와 그리스 사람들입니다. 스타벅스는 이 점을 무시한 거죠. 이들은 이때부터 갓 갈아낸 커피 원두로 프리미엄 품질의 커피를 만들었습니다. 오히려 미국보다 커피 문화가 더 원조인 격이죠. 그리고 그것도 단골 손님들의 취향에 맞추는 맞춤형 커피였죠. 그래서 호주인들은 이탈리아처럼 에스프레소와 같은 하드한 커피 맛을 좋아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라떼인 플랫 화이트라는 호주의 국민 커피를 만들어내기도 했지요. 이런 전통이 벌써 100년 이상 자리 잡은 곳이 호주입니다.
그런데 스타벅스는 이런 점을 무시하고 미국인의 입맛에 맞는 카푸치노, 캐러멜 마끼아또 같은 혼합커피를 주력으로 세웠습니다. 호주 사람들의 취향과는 너무나 달랐죠. 더구나 이 커피들은 에스프레소를 즐기는 호주인들에게는 너무나 달았습니다. 같은 영어권 국가인 호주인들도 미국인들처럼 단 음료를 좋아할 것이라고 너무 쉽게 단정해버린 것입니다. 역시 제멋대로 미국인이었습니다. 더 최악인 것은 가격마저 호주 카페보다 훨씬 비쌌다는 겁니다. 싸고 맛있는 커피도 많은데 문화를 판답시고 가격마저 비싸게 팔았습니다. 불나는데 기름마저 부은 격이죠. 요즘 호주에서 스타벅스는 되살아날 기미를 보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유로 인해 스타벅스는 호주에서 큰 실패를 겪었습니다. 스타벅스는 호주에서 실패 이후 몇 가지 전략을 변경하여 회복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고객 타깃을 변경한 것입니다. 이후부터 호주에서 장사하면서 호주인을 무시하고 호주를 방문하는 미국과 중국의 관광객 그리고 아시아 출신의 유학생들을 주요 고객으로 삼았습니다. 어차피 안 살 놈은 안 판다 이런 식이죠. 이들은 스타벅스의 브랜드를 이미 알고 있으며 그들의 입맛에 맞는 제품을 제공하므로 스타벅스는 이들을 대상으로 하여 호주에서의 사업을 재개하였습니다. 그래서 호주인 친구들과 얘기를 해봐도 스타벅스보다 자신의 로컬 커피숍을 더 자랑하고, 반면 아시아인들과 이야기를 해보면 스타벅스를 여전히 좋아합니다. 그리고 스타벅스는 호주에서의 매장 수를 줄이고 특정 지역에 집중하여 운영하였습니다. 이는 과도한 확장이 실패의 원인 중 하나였기 때문에 스타벅스는 이를 수정하여 호주에서의 사업을 재개하였습니다. 이러한 전략 변경 덕분에 스타벅스는 호주에서 다시 성장하고 있습니다. 2008년에는 87개의 매장이었지만 현재는 60개 이상의 매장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는 스타벅스가 호주에서의 실패를 극복하고 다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러한 회복이 스타벅스가 호주에서 다시 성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보장은 아닙니다. 스타벅스는 여전히 호주 커피 문화와 경쟁해야 하며 호주인들의 입맛을 만족시키는 제품을 제공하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스타벅스는 계속해서 호주 시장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제품과 서비스를 개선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 호주에서 살고 있는 호주 곰탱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